안녕하세요. 유니티 2D 게임 만들기 벌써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복문을 배워볼 건데요. 자, 반복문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두두두두, 어우, 정말 많이 튀어나왔죠. 자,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면, 자, 레벨을 지금 99라고 했어요. 요거를 만약에 5라고 하면 5개만큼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자, 그리고 레벨을 20이라고 하면 20번만큼 반복을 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고요. 99라고 하면 99번 반복을 해서 튀어나오는 반복문을 이용한 생성을 한번 해봤어요. 자, 그래서 다시 PPT로 돌아가서요. 오늘 할 거는 요거고, PPT로 가서 어떤 건지, 반복문이 무엇인지, 어떻게 쓰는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구단 찍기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혹시 C 언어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거쳐가는 필수 코스인데, 자, 구구단을 이렇게 찍다가 이렇게 뭐 그냥 노가다로 이렇게 출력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높은 숫자로 가면 어떻게 머리가 터져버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규칙성이 있죠. 일씩 올라간다는 규칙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반복문을 적용해서 9657번까지 반복을 해라 라고 프로그래밍을 한다면 우리가 답을 쉽게 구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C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유니티와 C샵을 배우고 있으니까 조금 더 게임스러운 실전적인 그 반복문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지금 레벨이 1입니다. 레벨 1일 때 몬스터를 한 번 소환한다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 void start 시작을 하면 일단 뭔가를 하는데, 자, 일단 여기 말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자, for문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반복문에는 for문이랑 while문, do while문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while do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거든요. 물론 쓰긴 쓰는데 되게 for문을 많이 씁니다. 자, for문의 구조를 한번 볼게요. for라고 적으시고 괄호 여시고요. 여기 세 영역이 있습니다. 세 영역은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되고요. 자, int i. 우리는 그 변수를 선언할 때 요 바깥에다가 뭐 public int i 뭐 이런 식으로 선언했었는데, 이렇게 영역 안에다가 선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nt i는 0. 그래서 i라는 변수는 0이고, 자, 여기다가는 이제 초기 값을 적는 거예요. 초기 값, 처음 값. 그리고 두 번째 세미콜론, 세미콜론 두 번째 영역 여기에다가는 언제까지 반복할 거냐, 요걸 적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레벨이 1이니까 i는 1이 1보다 i가 1보다 작은 게 참이라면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걸 출력하는 게 끝났다면 i를 1만큼 올려줘라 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설명하려니 조금 어려움이 있네요. 자, 레벨이 99인 상황을 가정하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i는 0이다. 초기값이 여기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i는 레벨 99일 때까지 99보다 작다면 계속 참이라면 실행을 해라. 근데 레벨이 지금 99란 말이에요. I는 0이죠. i는 0이에요. 그러면 0은 99보다 작은 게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이죠. 참입니다. 참이기 때문에 요거를 실행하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몬스터를 이제 생성하는 함수인데, 자, 요걸 실행해라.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라. 반복문이니까 뭐 돌아가는데 i를, 자, 요거 연산자 강의할 때 맨 마지막 부분 잘 보신 분은 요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플러스 플러스는 1만큼 늘려준다, 1만큼 증가시켜준다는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0이 지금 i가 0이기 때문에, 자, i가 0이다. 근데 요걸 실행하고 나서 i를 1만큼 늘려서 증가시켜서 다시 돌아가라. 그러면 i는 이제 0인 게 아니라 i는 이제 1이 되는 거예요. 자, 1은 99보다 작다. 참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요걸 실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복문이니까 돌아가요. 근데 돌아갈 때 이제 i를 하나만큼 늘려줘요. 그럼 i는 이제 1이 아니라 2예요. 실행해요. 올라가요. i는 이제 3이에요. 실행해요. 올라가요. 4예요. 실행해요. 올라가면서 5가 돼요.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99가 되는 순간, 자, 99는 99보다 작습니까? 아니죠. 같은 거지 이게 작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더 이상 참이 아니라 거짓이기 때문에 이 반복문을 탈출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문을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엔트리에서도 반복문을 참 많이 쓰는데요. A를 0이라고 정하고 A가 10보다 작다면 작은 동안에는 계속 반복을 해라. 자, 요거는 이렇게 인 동안으로 바꿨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속 뭔가를 출력하고 더하고 출력하고 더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됩니다. 자, 유니티에서 for문을 쓰는 때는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I가 0이다. 레벨은 99다. 그럼 i는 0이기 때문에 참이다. 참이면 실행해라. 그리고 다시 반복하면서 i를 1만큼 올려줘라. 그럼 i는 이제 0이 아니라 1이다. 참이다. 실행, 반복, 올라가면서 올려서 2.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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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9. 더 이상 참이 아니니까 요거를 탈출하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유니티 C샵에서의 for문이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와서요. 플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스타트에다가 진짜 for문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자, for 괄호 여시고 이렇게 중괄호도 먼저 이렇게 생성을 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조건을 적어야겠죠? 조건 int i는 0 세미콜론. 그리고 i는 언제까지? 레벨보다 작아질 때까지, 레벨보다 커질 때까지라고 할까요? 아, 아니요, 요거죠. 네, 레벨보다 작다면 계속 반복을 한다. 그리고 반복문을 돌릴 때마다 i를 1씩 늘려준다. 자, 근데 레벨이 뭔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public int 레벨은 99다 라고 선언을 해주고요. 하나만 더 선언해 주겠습니다. 하나 더 선언할게요. 자, 몬스터라는 object를 우리가 생성을 할 거거든요. 자, 여기다가 똑같이 따라 한번 써보겠습니다. Instantiate, 자, 몬스터 어디다가 transform position 에다가 quaternion identity 라고 적어 볼게요. 자, 그럼 이거는 뭔가를 생성하는 함수인데, 자, 몬스터를 생성할 거다. 이거를 생성할 거고, 어디다가 그냥 자기 그냥 위치에다가 생성할 거다. 자, 요거는 회전 값입니다. 생성이 될 때 이렇게 회전한 상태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생성 함수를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뭘 생성할 거냐? 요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다 우리가 public game object monster라는 것을 지금 선언을 해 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uild를 하시고요. 자, build를 하시고, 자, 유니티로 돌아가셔서 플레이어를 누르시고, 자, 여기서 여러분 여기가 아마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돼 있을 거예요. 레벨 99, 혹시 뭐 0 돼 있는 분은 99로 바꾸시고요. 20으로 바꿀까요? 20으로 바꾸고 몬스터를 제가 여기 지금 이게 원래 new sprite 뭐 이렇게 써져 있을 텐데 몬스터로 바꿨어요. 몬스터는 요 박스 원 요거를, 자, 플레이어 다시 누르시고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어 넣어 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몬스터를 드래그해서 쭉 넣어 주시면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아, 일단 보기 쉽게 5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5로 할게요. 플레이 누르시면 자, 다섯 번만큼 반복을 해서 이렇게 다섯 개의 object들이 생성돼서 나오신 걸 볼 수 있어요. 자, 요거를 99로 하면 예, 99개만큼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반복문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노파심에 잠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거 스타트에다가 넣으셔야지 업데이트에다 넣으시면 큰일 납니다. 업데이트 자체가 반복문이기 때문에 요것들을 계속 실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컴퓨터가 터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자, 요 문장은 반드시 스타트에다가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좀 늦게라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한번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반복문 정말 유용하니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조건문과 반복문 꼭 반복해서 복습하셔서 꼭 내 거로 만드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스크립트를 조금 더 작성을 해서 이 기사가 뭐 점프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재미난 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